십니까? 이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청구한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이 내란 수괴라고 해서 긴급 체포하겠다. 그동안 그렇게 말을 해오다가 아, 지금 이 참사가, 국민적인 참사가 난 상황에 또다시 공수처가 대단한 도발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 법원에서는 체포영장을 발부할지 여부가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의 긴급 체포영장을 청구했는데, 자, 이 체포영장이 청구된 것은 사상 처음입니다. 대통령에 대해서는. 자, 이 공수처와 경찰 그리고 국방부 조사본부로 구성된 공조수사본부는 오늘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이것 또한 체포영장 청구도 그렇고 체포영장을 앞으로 발부할지 여부도, 자, 그야, 그야말로 여론, 여론 재판, 여론 수사를 하고 있는 것 아닐까. 자, 윤석열 대통령을 거의 악마화 만들어 놓은 조중동을 비롯해서 언론들. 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수괴라고 몰아가고 계속해서 언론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을 청구했다. 자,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통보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자, 공수처와 검찰 이 사건에 대해서 내란 수괴 혐의를 수사할 수 있는 어, 근거가 없다. 원래 내란 수괴는 경찰이 하는 건데, 그런데 첫째, 내란 수괴가 아니다는 점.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내란을 일으키겠습니까? 대통령이 대통령 그 위에 있는 자리도 없는데, 그 대통령이 내란 수괴다 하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프레임, 완전히 이 윤석열 대통령을 자, 이 죽이기 작전에 나선 것 아닐까. 이 처음에 검찰이 그렇게 했고 공수처가 그렇게 하는 거 보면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 이 한동훈 어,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하고 난 뒤에 팔 일 만에 지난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김용현 전 장관의 영장이 무시무시한 내용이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시무시한 영장. 그래서 김용현 전 장관의 영장이 지난 금요일 날 공개가 됐습니다. 진짜 거기 보면 뭐 총을 쏴서라도 뭐 끌어내리고, 저 도끼를 가지고 문을 부숴가지고 끌어내리고 체포하고 뭐 이런 식으로 네 명이 한조가 돼서 업어 가지고 오고 뭐 이런 내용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깜짝 놀랄 내용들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즉각 부인했습니다. 자, 총 실탄도 없는데 무슨 총을 쏘는가, 이렇게 이제 변호인단들이 그렇게 밝혔는데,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두 번째는, 자, 우선 이 공, 내란 수괴, 내란 수괴가 혐의가 아니다. 둘째, 이 윤석열 대통령은 자, 내란 관련돼서 조사를 하더라도 공수처와 그리고 검찰은 거기 수사권이 없다. 자, 수사권이 없다는 겁니다. 수사권이 있다면 경, 경찰에 있다. 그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자, 그런데 이 공수처가 지금 이 수사권이 없는 불법적인 수사를 하면서, 자, 불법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출석을 하라고 해서 그래서 출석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공수처가 그러면 어, 이 내란 수괴가 아닌 직권남용죄를 걸어가지고 그러면 수사를 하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직권남용죄. 현직 대통령은 직권남용 혐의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내란 외환 위기를 빼고는 어, 이 소추되지 않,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헌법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게 무슨 내란도 아니고 외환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들이 다시 북한 쪽에 뭐 유도해가지고 그래서 북한에서 북풍을 일으켜가지고 어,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수행하려고 했다. 자, 그러니까 이상하게 뭐 박상원이라는 사람 이 점집을 운영한다. 전 정보사령관 그렇게 하면서 거기 수첩에서 이런저런 내용이 나왔다라고 하면서 또 거기 뭐 포성줄이나 망치 이런 걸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자 온라인상에서는 자, 이거는 뭐 다이소에서 판, 판매한 것 어떻게 대한민국이 방첩사령본부가 이 무기고가 다이소가 무기고란 말인가 이런 조롱이 쏟아졌습니다. 어쨌든 여기 관련해서도 지금 수사 자체가 불법인데다가 그리고 어, 내, 그 윤석열 대통령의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는 직권남용죄도 안 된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즉각적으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이 입장을 냈습니다. 이 그 무안 사고 관련해서 그날 바로 이렇게 영장을 청구한 것은 대통령 어 말하자면 위치에 있는 걸 지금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무안 공항 참사 애도하면서 국민과 함께하겠다. 국민과 함께하겠다. 자, 이, 이 윤석열 대통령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오늘 어, 무안공항에서 참사, 참담한 사고가 일어났다. 자, 그래서 이 소중한 생명을 잃은 분들과 사랑한 사람들이 잃은 어, 이 유가족들에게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마음을 전한다. 윤 대통령은 사고 수습과 피해자 지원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믿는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어려운 상황을 하루빨리 극복할 수 있도록 저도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 이렇게 메시지를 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이재명에 대한 비판 여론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 것은 지금 공직자, 대통령, 국무총리 그리고 장관들 연이어 탄핵을 해놓으니까 이 사고 수습 하는 것도 지금 이 최상목 비 기재부 장관이 일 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그 내려가서 뭐 무릎을 꿇고 수첩에 메모를 하는 등 생쇼를 한다는 비판을 받았는데, 자, 이러니까 오늘 전격적으로 이 체포 영장을 청구한 것 아닐까. 그러니까 지금 뭐 보니까 공수처가 민주당과 뭔가 깊은 내막 뭐 연결돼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것 아닐까 하는 의혹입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 체포영장을 발 어, 신청했다는 거. 자, 이거 야말로 자, 이 헌정사에 처음 있는 일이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이 공수처는 그동안 세 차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 내란 우두머리, 내란 우두머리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내란 우두머리와 직권남용 혐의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해서 조사를 받으라고 통보를 했지만 윤 대통령 모두 응하지 않았다. 윤 대통령은 모두 세 차례 출석 요구 수령을 거부했고 변호인 선임계 제출과 일정 조율을 위한 연락도 되지 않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마지막 출석 통보일인 지난 이십구일에도 윤 대통령이 불출석하자 바로 체포영장을 청구한 겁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측은 그동안 수사보다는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이 먼저다. 탄핵 심판 대응이 먼저다. 그러니까 내가 탄핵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경찰과 검찰, 이 공수처 등은 수사기관 간의 수사권 논란이 먼저 해결돼야 된다. 이 수사 경쟁적으로 충성하듯이 이렇게 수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당장 공수처에 나오지 않겠다 이렇게 했는데, 자, 법원 체포영장을 발부하면 공조본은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할 거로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이 윤석열 대통령 현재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 있는데 이 경우 관저를 경호하는 대통령 경호처와 마찰을 빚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대통령은 직무가 정지되어 있지만 그 여전히 대통령 신분을 유지하고 있고 또 경호처의 경호를 받고 있고 예우도 받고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월급도 받고.
뭐 카드 다시 가져와라. 내가 지금 없어. 잊어버렸나.
그래서 이 공수처가 이렇게 체포영장을 해서 체포를 하게 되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자면 헌재에서, 헌재에서 탄핵 관련해서도 이 뭔가 대통령이 체포되어 있으니까 여론이 또 악화되고 그러면 탄핵 관련도 빨리 할 것 아닌가 이렇게.
카드 하나 분실했다고 지금. 아까 열고 와가지고 어디 놔둔지 분실했다.
다행히 자, 이 헌재에서 한 사람이 자, 이 육 인 체제로 안 된다 브레이크를 걸었습니다.
아, 여기 있다.
원래 칠 인 체제로 되는데 안 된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이 헌재에서 이게 안 된다 하니까 그래서 지금 공수처가 서두르고 있는 것 아닌가. 자, 그래서 이 어, 이재명이 지난번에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대행에 대해서 탄핵하고 나서 돌아서서 씩 웃는 모습이 바로 이런 걸 염두에 두고 했을까? 정말 충격적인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국가적인 재난 상황, 여기도 공수처가 또다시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겠다고 영장을 어, 이 청구하는 정말 기이하고 충격적인 사, 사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